어, top 나왔다. 음, 뭐하지? 뭐 할까요? 참고로 설명하자면 이분은 정글마이 원챔입니다. 음? 너가 나고 내가 넌데?
불경한 멍청.
어, 오픽을 주네? Nice. 정글마이 원챔이 red 오픽 top을 하는 건 세계 최악의 ban pick 아닐까요? 맞긴 한데 다시 안 바꿔주네. 어찌됐든 top에 걸렸는데 뭐 할 건가요? 나서스? 적당히 방패 역할을 하면서 버스 타는 게 현실적으로 최선 아닐까요? 죄송하지만 진짜 재미없어 보여요. 심지어 나서스는 영 승 이 패라고요. 헉. 근데 top 숙련도 제로, 마이 이외의 champ 숙련도도 제로인데 무슨 제로 콜라도 아니고. 음? 그냥 다찌 할까요? top 걸린 순간부터 못 이기는 게임 같은데. 아니, 절대 포기하지 마. 사실 다찌를 하기 싫어. 그렇다면 나서스. 아니, 마스터이 합시다. 예? 무면허의 운전보다는 마리오 카트를 조금이라도 해본 사람이 운전하는 게 낫잖아? 이건 또 무슨 개소리야. 할 줄 모르는 거 할 바엔 숙련도 높은 거라도 하겠다는 겁니다. 음, 어떻게 보면 그게 승률이 제일 높을 수도. 라기보다는 선택지가 그거밖에 없긴 해. 맞아요. 아트 상대기도 하니까 그냥 돌파합시다. 마이 들어가자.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라인전은 어떻게 하는 거더라? 일단 일 렙은 이기니까 부시 대기합시다. 왜 이겨요? 예? 나름 다이아인데 이 정도는 알아야죠. 아트 일 렙 Q쿨 길고 마이는 개세니까요. 음? 뭔가 불친절한 설명이지만 마이는 선빵 필승이긴 하죠. 마이는 진짜 유명한 선빵맨임.
A few inches later.
안 오는데요. 아쉽네요. 근데 왜 빙글빙글 도는 건가요? 빙글빙글. 예? 빙글빙글. 탑블레이드. 이건 내보내지 맙시다. 뭔가 이거 왜 이렇게 바보 같지? 왔다리 갔다리 뭔가 옹졸해. 열받으니까 맞짱 뜨자. 응? 갑자기? 여기까지. 어때요? 음... 평타를 계속 치다가 단일 알파 들어가는 지점에서 알파 타는 디테일과 아트록스 Q 이 타 안 맞는 것까지 좋네요. 부따기 시청자들을 위한 설명 감사합니다. 야야야야, 여러분 나가지 마세요. 빨리 죄송하다고 해. 어, 미안하다 부실골. 컷 컷 컷. 자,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기세를 이어서 이 렙 kill각도 봐봅시다. 라인마이의 정석이죠. 거리 주면 바로 들어갈게요. 멀리 가는데요. 방풀인가? 이 알고 있다. 역시 방풀. 이 아니라 마스터의 이 렙 kill각을 알고 있어. 그럼 어떡하죠? 뭐 그냥 ward나 바꿔오죠. 네. 나 정글 할 때도 이런 top 없나? 바위기 나오기 전에 주도권 꽉 쥐고 정글 시야까지 따주는 음... 정글러 입장에서 굉장히 이상적인 top laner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정글러가 불렀을 때 먼저 가는 top이 top 제외 모두가 바라는 top의 모습 아니겠어요?
음파?
야야야, 아니 뭐해?
그게 아니지. 그건 하수의 반응이고 고수는 이렇게 말한답니다. 방금 완전 리신 같았어. 눈이 없구나.
야, 혼자 어디가?
버려졌네요.
야, 아니 이렇게 하면
명상합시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죽어버렸네요. 리신도.
이건 리신이 아니라 빙신.
지금 죽고 나서 텔을 타고 슬로우 푸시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성 오렙인데 거리를 줘? 잡았죠.
잡았죠?
아,
정글 차이 맞지.
방금 되게 멍청한 물고기에 의심 따윈 전혀 없는 미끼 물기 같았어요.
저도 알파 타기 전에 아트 멈칫 두둠칫 하는 게 수상하긴 했거든요. 근데 될 줄 알았어요.
방금 건 페이커가 와도 안 되지 않을까요?
혹시 쥐덫에 걸리는 이유 잘 알아요?
예?
잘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렇게 이 데스를 한 마이지만 여전히 푸시 주도권을 잡고 유충 싸움에 합류를 해주는 상황입니다.
이번엔 절대 먼저 안 들어간다.
누가 누가 잘 참냐 싸움이군요.
아직 이 타 쌓아두고
지금
이거거든요.
좋습니다.
라인까지 밀고 가는 건 진짜 베스트인데요.
자크는 왜 저기 있는 걸까요?
아트 일 킬은 괜찮아요. 어차피 아트는 많이 못 이깁니다.
현실적으로 이득에서 일득이 되어버렸네요. 그래도 긍정적 사고 좋아요.
노잼 드립 끼워 팔기가 상당하네요. 거의 뭐 마트였어요 방금.
칭찬 감사합니다. 이 킬 먹었으니 현실적으로 이제 아트한테 절대 안 집니다.
씨에스 관리도 들어갑니다.
슬금슬금 나올 땐 어떻게 하나요?
그냥 들어가서 쫓아내줍니다. 그냥 이제 음? 칼을 맞댈 수도 없어요.
저기 뭐 있는데요?
오, 아, 저건 자르반이에요.
조졌네요.
정글 차이라고 외치고 싶지만 한번 참겠습니다.
왜요?
한 번 더 왔거든요. 이런 씨발.
바로 정글 위치 확인하는 것까지 완벽한 top의 모습이네요.
제이지 갭? 우리 정글은 뭐하냐?
잠시만요.
예?
아직 아껴두세요.
그게 무슨... 설마.
네, 아직 한 발 더 남았습니다.
이거 진행되나요? 자, 그럼 잠시 제가 단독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레벨도 똑같지는 않지만 물검이 나왔으니 무서울 것 없습니다. 아트록스는 무조건 이깁니다. 그 대신 자르반 갱의 공포를 학습당해서 좀 사리면서 하겠습니다. 이런 와드 박으러 가는 것조차 아, 제발 없어라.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일 대일은 문제없으니 자르반 위치만 확인되면 미드네요. 바로 들어갑시다. 아트는 진짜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전령 싸움이 날 것 같으니 집 갔다 오겠습니다. 싸움 각만 집중해서 볼게요. 다른 건 다 버려요.
전령 뺏었어.
기창 빠졌으니 슬금슬금.
눈 먹어 눈.
본대랑 붙지를 못할 것 같으니 빼는 게 좋겠네요 이거.
눈 먹으라니까.
어? 돌아오셨네요.
아니 눈 왜 안 먹어요?
저희가 눈 먹었어요?
시야각이 무슨 고양이과 동물로 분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당연히 상대가 먹을 줄 알고 시야가 미니맵이랑 밑에 쏠려서 못 봤어요. 그건 그렇고 이제 다이브 당할 텐데 어떻게 할까요?
뭐 열심히 해야죠. 아니 저게 안 죽어?
화 일 스택.
뒤에 리신 있으니까. 야야야 어디가?
화 이 스택.
나는 리신이 미워. 근데 나름 또 할 건 해서 싫어할 수가 없어. 이게 사랑인가?
뭔 미친 소리야. 여기 그런 라디오 아닙니다.
어찌됐든 top은 먼저 밀었으니까 이겼습니다.
그런 건가요?
top에 왔으니 top법을 따라야죠. top법 제일 조 삼 장. top의 승패는 top 포탑 밀림 여부로 결정된다.
그렇군요. 십구 분 만에 탑신병자가 되어버렸어. 그래도 이제 라인전도 끝났으니 사이드에서 다 쓸면 되겠네요.
근데 이건 가면 다 잡을 것 같은데요. 드디어 재미 좀 보는 건가?
응, 지금 들어가자.
응?
응?
지랄.
싸늘한 시체. 바론 먹는 우리 팀. 그 와중에 바론 버프는 먹었어.
이 판은 그냥 행복할 수 없나봐. 이제 그냥 다 내려놓고 박치기 공룡이 되겠습니다.
흑화했다.
누가 몇 명이 오든지 박치기 하겠습니다.
위에서 네 명 잡았는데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버스나 탈게요.
오, 풀이 죽었어. 곧 한타 열릴 것 같은데요.
이번에야말로 재미 좀 보겠습니다.
아, 이겼다.
이렇게 된 이상 금단의 유희를 즐겨야겠다.
그게 뭔데요?
이겼다.
다 나갔는데요.
왜 난 행복할 수 없는 걸까?
이십삼 점은 소중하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해감과 아사의 해감아사 라디오였습니다.
였습니다.